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의 경제방송입니다. 자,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죠. 아시아 첫 번째로 승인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상승 탄력 자체는 좀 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장 큰 이유는 홍콩에서 진행된 현물 이티에프 이 규모입니다. 규모. 자, 규모가 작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 파급력 자체는 낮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규모가 큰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에서 진행되는 거 있죠. 오월이 일단은 최종 기한이기 때문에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홍콩보다 조금 더 덩어리가 큰 뭐 세계적인 투자 기관이죠. 블랙록부터 해가지고 제이피모건 이쪽에서 요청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진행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 자, 이쪽 관련된 코인들 중에서 어떤 코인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런 수혜 기대감을 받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홍콩 이티에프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규모가 좀 작다 보니까 크게 영향력을 미치지는 않아요. 자, 칠 일 동안에 이 시총 상위 열 개 코인들의 움직임을 보면 전부 다 마이너스이거든요. 자, 다만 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얘네들은 낙폭이 조금 더 덜합니다. 확실히 이 스테이블 코인들은 좀 양호하고요. 그 외에 알트코인들은 최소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씩 조정을 받고 있는 반면, 자, 비트나 이쪽은 한 십이 퍼센트 내외 절반 정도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아무래도 이런 부분은 그래도 비트나 이더리움 이쪽으로 해가지고 기관들의 매집 가능성, 자, 이러한 것들이 어쨌든 영향을 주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런 것도 있었죠. 이스라엘이 이제 이란 쪽으로 보복 전쟁을 한번 할, 다시 한번 할 수 있다. 이란 얘기가 나오면서 코인 시장 쪽에 홍콩 이티에프 여기 승인을 조금 상쇄시키는 그러한 부분이 나왔어요. 자, 그래도 어쨌든 놓고 본다면은 알트코인들은 기존에 많이 올라갔거든요. 알더블유, 웹쓰리, 에이아이 이러한 코인들도 낙폭이 좀 커졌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어쨌든 진행하고자 하는 부분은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블랙록에서 쏘아올린 이티에프 있죠. 이쪽 해가지고 알더블유에이 코인들, 이러한 코인들이 아직까지는 여전히 상승 기조를 보일 만한 이러한 이슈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슈가 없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이 부분이 끝나고 나게 되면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의 강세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놓고 보시면은 한 차례 상승 신고가를 돌파한 다음에 자연스러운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에 이티에프 홍콩 쪽 승인과 함께 기관 자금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면 반감기가 이제 맞물려 가면서 본격적인 불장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에 홍콩 이티에프 있죠. 승인되었기 때문에 중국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하나의 기회가 됩니다. 자, 중국의 자금이 어쨌든 오월 달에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기회로 놓고 보시면서 살리는 게 좋겠죠. 특히 홍콩 이티에프 소식 이후에 스테이블 코인 고래들이 어쨌든 이더리움 쪽에 상당히 많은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비트코인보다는 어쨌든 이더리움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 이더리움보다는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코인들의 강세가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보시면은 이더리움의 가격 움직임 자체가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더 양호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쪽으로 특히 많은 회복이 보이면서 매수에 대한 근거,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오월 달에 들어서면은 에스이씨 final deadline이 있죠. 전부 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한 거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죠. 어, 결국 오월이 가까워지면서 코인 시장은 지금 현재 박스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박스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한번 움직일 만한 가능성이 만들어져 있다. 자, 여기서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 코인 시장이 약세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시장에서 둘러싸고 있는 호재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과 함께 이더리움을 둘러싸고 있는 레이어 투 솔루션, 이쪽 코인들의 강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 시간 관계상 제가 이 모든 코인들을 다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 가지고 이 모든 코인들의 다양한 정보, 그 다음에 코인 메타별 빠른 소식, 이러한 것들을 받아보면서 동시에 실시간으로 가격 대응을 할 수 있는 이 방법은 여기 보시는 제 백두산 경제방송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입장을 하게 되시면 실시간으로 받으실 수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은 백두산 전략 매수가 떴을 때 크게 오르든 작게 오르든 올라가게 되니까 이 시그널에 맞춰서 공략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백두산 전략 매도가 나오면 크게 빠지든 작게 빠지든 조정을 보이게 되니까 이 시그널에 맞춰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체의 비용 없이 코인 관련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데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코인 관련 정보와 함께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문자처럼 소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관련 종목도 안내를 해드리고요. 소통방으로 안내를 해드리니까 자신 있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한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코인, 이더리움 대표 레이어 투 코인이죠. 확장 솔루션을 담당하고 있는 폴리곤. 자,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의 전송 속도, 이 부분을 획기적으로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도 이더리움보다는 훨씬 낮은 그러한 상태이기도 하죠. 그리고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이슈도 있어요. 보시면은 웹쓰리에 대한 확장 가능성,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폴리곤 베이스로 해가지고 웹쓰리 확장하는데 필요하다 보니까 앞으로 더욱더 전망이 밝은 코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챗폭이죠. 폴리곤 코파일럿이 출시되면서 혁신적인 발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웹쓰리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 때문에 국내 대형 통신업체죠. 에스케이텔레콤이 폴리곤과 함께 웹쓰리 서비스를 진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에스케이텔레콤뿐만 아니고요. 사실은 나이키를 비롯해가지고 스타벅스, 국내에서 넥슨, 게임업체 이런 업체들이 폴리곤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웹쓰리 시장 쪽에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이면 당연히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죠. 왜냐? 이더리움 뿐만 아니고 웹쓰리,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순환 펌핑이 나오게 되면은 폴리곤의 강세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코인으로 아비트럼을 보겠습니다. 아비트럼도 이더리움 레이어 투 관련 코인이죠. 확장시켜주는 솔루션인데 아비트럼도 역시 이더리움 전송 속도를 좀 더 빨리 시켜주고요. 비용적인 측면도 낮게 유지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폴리곤과 아비트럼 대표적인 이더리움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이 돼요. 아비트럼은 시가총액이 좀 내려왔어요. 보시면 어, 올해 삼천삼백 원대 위에서 뚫지를 못하고 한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삼파동으로 현재 조정을 마무리시켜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대 천칠백 원대는 지난해 형성이 되었던 저항 라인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되면 다시 한번 삼천삼백 원대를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삼십육 위에서 이십 위권 밑으로 확 떨어졌지만 충분히 더 높은 상승 볼 수가 있는 만큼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아비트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서서히 접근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이더리움 레이어 투와 함께 알더블유에이, 자, 블랙록이 쏘아 올린 알더블유에이 펀드 쪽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맨틀 코인입니다. 자, 맨틀도 역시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을 담당하는 프로젝트 중 하나이고요. 자, 그 많은 레이어 투 관련해 가지고 맨틀에 대한 전망이 상대적으로 좀 더 높아요. 왜냐? 알더블유에이가 엮여 있는 상황이거든요. 보시면 어쨌든 맨틀 관련해 가지고 블랙록 알더블유에이 많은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왜 맨틀은 알더블유에이가 부각이 되느냐 하면, 자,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이 온도 파이낸스가 있거든요. 얘하고 협업을 하게 되면서 실물 자산을 토큰화 시키는 데 있어서 맨틀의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에티나 랩스 있죠. 요쪽하고 기존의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 여기에서 탈피해가지고 블록체인 기반의 스테이블이죠. 유에스디. 자, 이걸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 이거를 아마 암호화폐 역사상 최초로 단독으로 배포를 하게 되니까 조만간 새로운 호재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될 수 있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코인입니다. 알더블유에이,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 가지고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히든 코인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블랙록 씨이오죠. 래리 핑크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블랙록 테마로 엮여 있는 코인들 중에 딱 하나예요. 자, 이 코인이 왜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느냐 하면, 자, 래리 핑크뿐만 아니고 블랙록 내부자가 이 트윗에다 계속 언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홍콩에서 사월달에 어떠한 알더블유에이 관련 호재가 발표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홍콩 이티에프 승인이 됐기 때문에 차기 호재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알더블유에이 관련 호재다. 그러면 이 히든코인 같은 경우에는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을 담당을 하면서 특히 알더블유에이 중에서도 막강한 래리핑크의 테마로 엮여있기 때문에 상당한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얘들의 파트너사는 막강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구글, 코인베이스 이런 기업들하고 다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예전에 아발란체가 여러분들 제이피모건하고 실물 자산 토큰화 한다는 얘기가 들리면서 칠백 퍼센트 숨도 안 쉬고 급등을 한 적이 있거든요. 이 코인도 충분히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왜냐? 홍콩 이티에프 관련해 가지고 이슈도 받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 히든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번호로.
홍콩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 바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불장 때 시바이누가 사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일조 원을 벌었다 이런 얘기가 막 있거든요. 자, 충분히 이 코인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코인 공략하셔가지고 보시는 이 기사, 수익률 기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충분히 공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블랙록 코인님에서 기관의 대형 매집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올해 사월, 그 다음에 오월달 하나씩 이티에프 승인권부터 해가지고 알더블유에이 호재가 나오기 시작하는 순간 바로 급등하시는 이 코인 꼭 가져가셔서 충분한 내 계좌 수익률을 높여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고요. 코인 시장의 강력한 메타와 함께 코인별 정보를 계속 수집해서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